슈링크 컨셉을 그대로 가져온 가정용 리프팅 기기를 출시했다고 해서 슈링크 회사 직원분한테 부탁해서 그 기기를 바로 써볼 수 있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정용 슈링크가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고 어떤 원리고 누가 쓰면 좋을지 제가 직접 시술을 해보고 그 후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살만한지 괜찮은지를 전문가 입장에서 좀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보시면은 요 본체가 있습니다. 인터넷에 쳐보니까 슈링크 홈 Lift to Glow라고 쭈르륵 적혀있긴 하거든요. 슈링크 홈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가 오고, 병원에서도 슈링크를 시술할 때 얼굴에 HIFU 초음파라서 젤을 바르고 시술하거든요. 그것을 도와줄 젤 크림이 같이 왔습니다. 약간 사은품 개념으로 슈링크 쫀쫀 밴드, 얼굴에 착용하는 약간 리프팅 밴드라는데 그냥 재미로 같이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기기와 이 젤 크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내 손으로 슈링크 홈. 자, 이제 뜯으면 여러분 교환이 안 됩니다. 잘 뜯어보겠습니다. 박스가 하나 더 있고, 열어보면은 짜자잔, 본체가 있고 옆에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충전기인 것 같거든요, 오른쪽에. 그리고 밑에 카트리지 충전기인 것 같습니다. 카트리지는 어쨌건 이게 HIFU 기반의 초음파 시술이고, 병원의 슈링크도 소모품 카트리지가 있거든요. 그것을 계속 쓰다 보면 안쪽에 초음파를 발생시키는 에너지원이 소모가 되는 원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안정성과 퀄리티 유지를 위해서 소모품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다른 가정용 리프팅 보면은 소모품 없이 계속 쓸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리프팅 장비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원리상 퀄리티가 계속 가기가 확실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소비자 입장에서 비용이 좀 더 들더라도 카트리지로 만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어쨌건 이건 계속 구매해야 되는 소모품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거 조립해서 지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본체인 것 같고요. 약간 이쪽에 보면은 스티커 자국이 좀 묻어 있어요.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제조하는 입장에서 좀 신경 써주시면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보시면 여기 리프트라는 카트리지가 있고요. 하나 더 보시면은 글로우라는 카트리지가 있습니다. 꺼내볼까요? 그래서 Lift to Glow라고 두 가지 컨셉의 시술을 할 수가 있다, 이 카트리지를 교체하면서. 그래서 저도 이 부분들이 어떻게 다른지 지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언박싱을 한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은 glow tip, lift tip, 본체, 그리고 요거가 이제 충전 본체인 것 같은데 이쪽에 보시면은 전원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새 제품이 온 상태인데 보니까 30% 정도는 충전이 돼 있어요. 그래서 바로 사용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슈링크 홈 Face contour 모드, 얼굴 전체 부위에 150샷.
지금 보면은 모드가 여러 가지가 있고 그 모드별로 얼굴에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샷수를 좀 알려주고 있습니다. 설명서가 따로 안에 동봉이 안 돼 있거든요. 아마 그냥 직관적으로 켜서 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Tightening 모드, 턱 및 턱선 부위에 200샷. Eye neck 모드, 눈가, 이마에 120샷. Smile line 모드, 입가 팔자주름 부위에 60샷.
보니까 contour 모드, tightening 모드, eye neck 모드, smile line 모드 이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Smile
어쨌든 간에 기존의 HIFU 장비 자체가 리프팅이 목적인 것이고, 저도 가장 기본적인 뭐 리프팅 모드를 해보고 여러분한테 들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contour 모드를 한번 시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드를 활성화 상태에서 여기 보면은 그냥 샷을 쏠 수 있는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쏘면 지금 바로 나갑니다. 동봉된 부스터 젤 크림을 사용할 거예요. 사실 꼭 이거를 써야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약간 젤성이 있는 그런 수분 크림 같은 거를 바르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제조사에서 동봉된 거를 사용했을 때 권장된다, 그걸 썼을 때 좀 더 최적의 효과가 나올 수 있는 건 맞다 보니까 여건이 되시면 이걸 같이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잘 바르시고, 어이구 떨어졌네. 손으로 바르겠습니다. 젤이 되게 병원에서 쓰는 초음파 젤보다는 조금 더 물성이 있네요. 찐득찐득하지 않고. 얼굴에 바른 다음에 contour 모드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에서 하듯이 따끔. 1단계는 너무 낮을 것 같아서 2단계로 시작했는데 2단계도 사실 별다른 느낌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한번 세기를 좀 더 올려보도록 할게요.
3단계, 4단계, 5단계.
5단계까지 있거든요. 5단계는 좀 무서우니까 4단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느낌이 확실히 옵니다, 여러분. 느낌이 오긴 하는데 제가 병원에서 일하는 의사로서 병원에서 쓰는 그 슈링크 장비의 통증을 생각해서 비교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면은 너무 안 아픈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지금 계속 해보니까 조금 더 감이 오긴 합니다. 그래서 contour 모드 같은 경우에는 얼굴 전체 150샷을 해달라고 했는데 지금 하다 보면은 뒤쪽에 숫자가 표시되면서 총 얼마 정도 했는지를 표시해 주는 것 같거든요. 전체적으로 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는 5단계 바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5단계는 조금 제법 따끔합니다. 근데 이왕 하는 김에 사실 가정용 리프팅 장비가 제가 제일 말씀드렸듯이 안전성이 담보돼야 되기 때문에 병원용 그 기기만큼 에너지를 낼 수가 없거든요. 누구나 사용해도 부작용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최대 강도로 아마 사용하는 게 한번 하는 거 치고 가장 목적을 달성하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서 case by case겠지만 만약에 쓰신다면 최대 강도로 바로 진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5단계를 썼었는데 1, 2단계까지는 느낌이 아예 안 왔거든요. 근데 이제 4단계를 하니까 조금 느낌이 왔었던 것 같고 5단계를 하니까 살짝 느껴진다와 통증 그 중간 정도의 에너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슈링크 같은 경우도 두 가지의 시술 방법이 있거든요. 라인 모드가 있고 도트 모드가 있는데 아마 이 기술이 그 슈링크의 라인 모드와 도트 기술을 둘 다 가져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슈링크를 실제로 받을 때와 약간 유사한 느낌이 확실히 들긴 합니다. 보통 얼굴에 시술이나 관리를 받을 때 감각신경이 지나가는 곳 쪽에 조금 더 느낌과 통증이 있거든요. 확실히 그것도 똑같이 이 턱 라인과 앞볼 쪽에 할 때 조금 더 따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왼쪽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병원에서 시술할 때 똑같은 에너지로 쏴도 왼쪽 오른쪽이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 저도 시술하면서 경험한 것이고 받는 손님도 다들 그런 피드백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감각신경의 위치가 좀 달라서 그런 부분이 있어요. 제가 지금 아까 오른쪽에 시술했었을 때는 별로 안 아프다, 바로 5단계로 해도 될 것 같다 했는데 지금 왼쪽에는 5단계로 하니까 이제 제법 조금 아픕니다, 여러분. 사람에 따라서는 이 정도의 통증이면 5단계로 바로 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좀 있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좀 낮춰서 시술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좀 아프게 느껴지긴 하는데 사실 받을 만은 해서 계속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따끔합니다. 사용법이나 조작감 같은 경우는 저도 일부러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안쪽에 설명서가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설명서가 동봉은 되어 있지 않고 장비 자체를 켰었을 때 직관적으로 뭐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어려운 건 없는 것 같고요. 조작감도 괜찮습니다. 잘 보이실까요? 처음에 7분의 0으로 돼 있었는데 지금 19분의 12라고 돼 있거든요. 아까 처음 설명할 때 150샷을 쏘라고 했었는데 제가 지금 아마 150샷 가까이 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 19분의 12가 정확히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계속 하다 보면 이 분자 분모가 증가하다가 분자가 분모를 따라가면서 전체 샷수가 다 끝나는 개념인가? 이 부분은 약간 처음 쓸 때 좀 설명이 없다 보니까 약간 이해가 잘 안 되긴 하네요. 제가 표시해 줄 줄 알고 샷수를 제가 카운팅 하진 않았는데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거 할 때 좀 귀찮고 불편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거치해놓고 앞에서 그냥 TV나 유튜브 틀어놓고 보면서 혼자서 이렇게 딱 하면은 딱 구막이 맞지 않을까. 지금 보니까 또 21분의 14로 늘어나 있는데 분자가 분모를 잘 따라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숫자가 정확히 어떤 부분을 의미하는지는 제가 이따가 좀 더 잘 알아보고 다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contour 모드로 전체적으로 좀 진행을 해보았는데 받고 나서 지금도 약간 따끔따끔하고 얼얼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 정도 느낌이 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우 팁이 따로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글로우 팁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프트 팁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액체가 담겨있는 HIFU 초음파 카트리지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글로우 팁 같은 경우는 우리 피부과에서 보통 LDM 초음파 시술할 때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장착을 해보시면 이 리프트 팁 같은 경우에는 정말 리프팅용, tightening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글로우 같은 경우에는 피부 결, 톤, 결감이나 광을 좀 내준다, 좀 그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긴 해요. 써보도록 하죠. 글로우 같은 경우는 모드가 따로 있진 않고 하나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물방울 표시가 있고 6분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아마 시작을 하면은 6분 동안 계속 진행이 될 것 같아요. 6분 동안 계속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설명서를 따로 읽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사실 피부과에서 매일같이 이뤄지는 시술들이다 보니까 그냥 본능적으로 직감적으로 알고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고, 6분이니까 3분 3분 양옆에 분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사실 피부과에서 LDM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시술이죠. LDM이라는 그런 컨셉에 맞게 구현을 한 것 같고, 지금 진행을 했었을 때 얼굴에 약간 따뜻한 느낌이 느껴지긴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프트 모드는 HIFU를 사용해서 콜라겐층에 돋보기처럼 초음파를 응축시켜서 콜라겐을 수축시켜서 피부를 좀 tightening 해주고 올려주는 그런 역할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글로우는 이따가 제가 확인을 한번 제대로 해봐야겠지만 기존의 LDM 원리처럼 주파수로 우리 피부 분자들을 진동을 시켜서 약간 정렬을 해주고 피부 장벽을 강화를 해주는, 그래서 엄청 막 리프팅이나 tightening은 아니지만 조금 피부 결 건강을 좀 좋게 해주는 그런 모드랑 두 가지 다 섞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조사에서도 아마 그런 목적으로 두 가지를 다 만든 것 같습니다. 요거는 통증은 전혀 없고 약간 따끈따끈한 기분 좋은 느낌이 있어요. 받을 때 사실 효과도 효과지만 느낌도 되게 무시 못하는 요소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 시술 마치고 이따가 이제 병원에 가서 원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진짜 소비자 입장에서 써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시술 마치고 이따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케어가 종료되었습니다.
지금 리프트 모드의 contour랑 글로우 모드 두 개 다 잘 받아보았고요. 얼굴 상태 좀 어떤가요, 여러분? 물론 이게 바로 나타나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네, 좀 바로 나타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이제 출근해야 됩니다. 이따가 유튜브 영상 또 찍을 건데 그동안 이 원리 부분이랑 사용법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파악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뵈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출근해서 진료를 하고 촬영을 시작했는데요. 아, 제가 하나 놓쳤더라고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까 그 제가 매뉴얼이 없는 줄 알고 그냥 바로 시행착오식으로 써봤는데 바로 옆에 매뉴얼 종이가 떡하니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거 보고 맞춰서 사용을 시작하면 아마 아까 제가 말씀드린 헷갈린 부분은 전혀 없을 것 같고요. 그 점을 좀 정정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매뉴얼을 잘 안 보고 했던 제가 바로 써볼 수 있을 정도로 그런 UI나 사용 방법은 좀 직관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서는 실제로 슈링크를 시술하는 의사로서 최종적인 좀 품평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5가지 측면에서 출력이나 효과는 좀 어떤지, 안전한지, 편의성은 어떤지, 가성비 좋은지, 그리고 누가 쓰면 좋을지 5가지 관점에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출력이랑 효과예요. 사실 좀 그게 궁금하긴 하거든요. 실제 병원에서 사용하는 HIFU 장비, 슈링크 같은 것 대비 이런 가정용 HIFU 기기가 과연 그런 에너지 측면에서 몇 퍼센트 정도로 낮춰놨는지, 어느 정도인지 그 정량적인 수치가 좀 궁금하긴 한데, 사실 이런 부분이 또 기기 회사들마다 어떻게 보면 영업 비밀일 수도 있다 보니까 요청을 하더라도 좀 받기가 어려울 수는 있거든요. 근데 제가 정량적이지 않고 정성적으로 느꼈을 때는 실제로 직접 슈링크를 일반적으로 시술하는 세기 대비 아까 단계를 제가 5까지 올려서 진행을 했었잖아요. 근데 5로 진행했었을 때 슈링크를 살짝 약하게 받는 듯한 느낌 정도의 세기가 느껴지긴 했었습니다. 그 말인즉슨 원리는 어쨌거나 이 리프트 모드가 HIFU이기 때문에 에너지 자체는 잘 전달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성적인 부분에서 느꼈을 때 이게 효과는 무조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어느 정도로 어떻게 나타나는지는 사실 기존 리프팅 피부과에서 받는 것도 주관적인 요소가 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좋아진다, tightening 된다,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는 함부로 말씀을 못 드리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았던 자극 느낌 자체를 실제 의료기기로서 시술하는 슈링크랑 비교를 했었을 때 제법 괜찮게 느껴졌던 부분이 있다 보니까 분명히 주관적인 요소는 좀 차이가 있겠지만 효과는 무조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LDM 초음파에 좀 비유드려서 하게 되는데 받고 나서 즉각적으로 약간 뽀얘지는 느낌이 들긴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물론 좀 없어지긴 했지만 그거 자체가 이제 아래쪽 피부 혈류 개선이나 순환에 도움은 된다는 뜻이고요. 이 리프트 모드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글로우 모드는 매일매일 틈이 나시면 한 번씩 해주시면 되게 도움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안전성입니다. 안전성 같은 경우는 제가 살짝 걱정이 들긴 했어요. 왜냐면 이거 최대 출력으로 진행했었을 때 제법 아픈 느낌이 들었었고 직후에 조금 붉어지고 그 부분에 약간 실제로 슈링크 받은 것처럼의 자극감 있었고 그 상태로 바깥에 겨울 찬바람 아침에 출근하면서 잠깐 맞았는데 그 시술 받은 부위가 좀 욱신욱신하긴 하더라고요. 뭐 근데 동전의 양면처럼 돌려 말하면 그만큼 효과를 봤다는 거긴 한데 조금 피부가 예민한 상태에서는 시술을 좀 자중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가정용 의료장비는 전문가가 시술을 해야 하는 거 아닌 일반 대중이 시술을 해도 안전하기 때문에 그 안전의 역치 자체가 되게 높거든요. 누가 써도 괜찮게 만들었기 때문에 괜찮겠지만 피부가 좀 예민하다, 많이 건조하다, 여드름이 많이 올라왔다, 염증이 있는 상태면은 리프트 모드의 사용은 조금 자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 외에 일반적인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받았을 때 안전성 측면에서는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이 부위를 리프트 모드를 할 때 한 부분에만 집중하지 않고 조금씩 옮겨가면서 계속 매뉴얼대로 시술을 해주면 아마 큰 문제는 없으실 겁니다. 세 번째는 편의성입니다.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처음에 매뉴얼을 못 보고 기기를 바로 조작을 하고 진행을 했을 때도 크게 어려움은 없었거든요. 물론 그 안에 나타나는 수치가 정확히 어떤 것인지는 나중에 매뉴얼을 봤어야 가능하긴 한데, 그래서 매뉴얼 꼭 보고 하셔야 되긴 합니다. 근데 바로 사용이 가능했었고 리프트 모드, 글로우 모드가 어떻게 다른지 각각 바로 팁을 바꿔서 써보니까 느낌도 바로 달랐던 측면에서 누구나 사용해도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안쪽에 있는 매뉴얼 한 번만 읽어보시면 초등학생이더라도 사용 방법에 대해서 쉽게 숙지는 할 수 있을 것 같고 사용하는데 전혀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편의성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가성비입니다. 대략 90만 원 정도에 판매된다고 들었거든요. 지금은 초기 물량이 완판된 상태고 아마 제대로 판매는 곧 이루어질 것 같은데, 이거를 뭐 90만 원, 100만 원 주고 산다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사실 다른 가정용 장비 유명하고 광고 많이 하는 것들도 있잖아요. 그것도 제가 들었을 때 저렴한 것들은 더 저렴하기도 하고 꽤 비싼 것들은 100만 원 가까이 한다고 듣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name value 자체가 슈링크를 만든 클래시스에서 만든 장비잖아요. 제가 그렇다고 무조건적인 옹호를 하자는 건 아니지만 보통 이런 회사들이 이런 장비를 만들 때 함부로 만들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용 리프팅 장비에서 그냥 이 인기와 트렌드 자체에 편승해서 그냥 대충 하나 본질을 안 좋게 만들고 반짝 팔고 그냥 끝나는 식의 그런 장비들도 제가 몇 번 경험해 보기도 했고 많을 겁니다. 근데 이런 큰 기업에서 만드는 장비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이름을 걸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피부로서 느꼈던 측면, 그리고 회사 자체의 name value, 슈링크라는 이름을 끌어와서 만들었다는 것을 봤었을 때 이 금액 자체의 값어치는 하지 않나. 그래서 보통 이 병원에서 받는 시술과 이 가정용 장비는 애초에 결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대체제라기보다 상호 보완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병원에서 틈틈이 리프팅을 주기에 맞게 하되 그 중간중간에 본인들이 관리해주는 느낌으로 하면은 가성비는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꾸준히 잘 써주시기만 하시면은 뽕을 뽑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 대상이거든요. 일단 피부가 건강한 분들이 쓰시긴 하셔야 돼요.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었고요. 사실 연령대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보통 피부과에서 리프팅도 20대 후반부터 이후에 쭉 받으시잖아요. 그런 분들 전체가 다 대상은 될 것 같고, 대신에 10대 같은 경우는 사실 쓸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 경우는 가끔 있거든요. 10대 후반인데 얼굴 좀 젖살을 빼고 싶어서 인모드를 받는다 했었을 때 그런 경우에는 좀 적합한 적응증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이 HIFU 시술은 콜라겐을 tightening 시키고 좀 처진 부분을 올려주는 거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성숙도 다 하지 않고 피부가 탱글탱글하신 젊은 분들이 받을 필요는 전혀 없기 때문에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10대 분이 있다면 엄마가 이걸 쓴다 해도 빼서 쓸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대 초반 분들은 간혹 갸름해지는 목적으로 슈링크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피부가 이제 더 성장은 하진 않고 노화가 된다는 측면에서는 성인이기 때문에 받는데 문제는 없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피부과를 다니는데 평소에도 조금 관리를 하고 싶어 하는 분들한테 조금 더 적합할 것 같아요. 원리적으로 봤었을 때 이거 단독으로만 썼었을 때는 아마 그 부분을 체감하는 게 당연히 효과였겠지만 좀 떨어질 수가 있다고 생각해서 피부과 관리 시술도 하시는 분들이 같이 써주면 좀 더 좋은 추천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평을 드리자면은 이 가정용 기기 나름의 역할과 할 수 있는 점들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참고하셔가지고 써보면은 좀 더 현명하고 스마트하게 효과 좋게 미용 시술 라이프를 즐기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제 의견에 준해서 그리고 제조사가 남겨준 스펙과 홈페이지를 통해서 답변 드린 부분이긴 한데, 또 필요하다는 점이 있다면 회사라던가 영업사원분한테도 한번 직접 여쭤보고 또 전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원장 강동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